Check.
동굴 안에 화장실 없대.
응. 어, 진짜?
갈 사람은 미리 화장실 가고.
밖에서 가야 돼? 화장실 어디 있어?
와, 진짜. 달고나색인데?
달고나 세개?
와.
먹어봐 그러면. 화장실이 없다니.
아이, 크리마.
그래서 동굴까지 가려면은 걸어가야 돼?
여기.
다들 절로 가는데?
근데 여기는 빨리 가는데 계단으로 가는 거야.
아, 여기는 안 힘든데 오래 걸리고?
이게 15분 걸려. 응. 5분.
그럼 선택을 해야겠네?
내가 펄스를 갖고 왔는데.
이거는 빠른데 계단이고, 저거는 오래 걸리는데 완만한 길이고. 완만한 길로 갈까?
아, 근데
일로 가는 이유가 다 있을 것 같은데?
계단으로 가면 빠르네? 그리고 여기는?
오래 걸리는데 편하대.
일단 여기랑 여기랑 만나서 같이 갈 수 있어?
어, 어, 맞아.
오케이, 여기로 가겠다.
그러면 빠른데 계단으로 가는 길.
좀 보였어.
아, 가깝네.
엄마 어떤 보였어?
안 보여. 아, 이거 빨간 거?
응.
와, 너 눈도 좋.
여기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여기.
그냥 밥 먹는다고.
뭐 끝났어?
끝났어.
네, 동굴 VR 통합권으로 성인 두 분, 어린이 한 분이요. 분 입장권입니다. 내려가.
지금 후레쉬 잘 챙겼어?
응, 근데 그렇게 깜깜하지 않으네.
지금?
응.
아직 동굴 시작도 안 했어.
갔다 와.
아, 어제 맛집 알아보느라 머리 터진 줄 알았네.
그래도 알아봤어?
없어, 없어.
이건 가지 말라고?
되게 비싸진 않더라?
어, 슬슬아, 이거 뭐 공연하나 보다.
아, 다시
아, 나도 저기 처음 오거든, 지금?
나 다시 돌아가고 있어.
이제 들어갈 거야.
돌아가고 있어.
거의 다 왔대. 저기만 올라가면 돼.
나 돌아오고 있어.
동굴 속으로?
아니,
그러면 집에?
집에?
아니, 자기, 와, 여기 하나 물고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물고기?
응. 근데 거의 엄 많네?
어, 물고기가 살기엔 물이 너무 적은데?
아, 그래? 그냥 여기 꽃게가 있으면 좋겠다.
꽃게?
응. 꽃게는
꽃게가 <laughs> 살기에는 먹을 게 너무 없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조개가 있는 게 더 좋겠다.
뭐?
조개.
아, 조개.
뭐야, 벌써 끝났어?
아, 이제 시작이야.
아, 시작을
아, 춥네.
다시 돌아가야 해.
네, 네.
다시 돌아가야 해.
집으로?
응. 아니, 우리가 시작한 데에서.
시작한 대로 일단 여기 갔다가.
응.
응. 근데 왜 자꾸 돌아가고 싶다는 거야?
아니, 뭔가 진짜 티는 않아.
심상치가 않아.
그치? 오, 진짜 물.
야, 이게 진짜 동굴인 거잖아.
진짜 정말이었어.
어. 야, 겨울엔 여기 추워서 이거 오겠나?
아니, 근데 겨울에도 이 온도래.
아, 겨울에도?
그러니까는 괜찮은 거지. 어.
와, 애가 그때 점점, 응.
12도를 유지한다는 것 같은데?
신기하네.
동굴에는,
어, 물이다 조심해라.
빠지.
이게 진짜 물인가?
진짜 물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 동굴에 나온 진짜 물인가?
그러지 않을까?
그러게. 이게 끝인가?
설마.
와, 이게 끝이야?
30분 걸린다는데, 아무리 걸려도.
아, 그러니까 뭐 다른 액션 없고 그냥 이렇게 그냥 <laughs> 이렇게 그냥 가는 거야?
몰라.
와, 시원해, 시원해. 완전 이거 아이스박인데?
진짜 한여름일 때는 더 시원하겠다.
아, 진짜 아이스박.
진짜 아이스박이야? 어, 저 뭐 있다, 뭐 있다. 곰팡이 냄새.
뭔가 체크포인트.
오.
뜨든. 다 언제 보이겠다? 뭐? 아니!
여기 좀 이쁜데?
비가 엄청 많아!
예.
왜? 오른쪽 불타?
자, 너도 여기 서 있어봐.
어?
여기. 오, good. 오. 얘들 우리 여기 사진 한번 찍고 하자.
네네네.
사진.
일단 엄마 아빠 이제 아까 우리가 못 가본 데 가야 돼. 동물탕 뭐지? 뭐 콘서트 뭐. 안 보여.
돌고기래, 돌고기. 돌에 있나봐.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하얀 거.
아까 우리가 못 간 데 가자.
그래. 똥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그래 막 어떤 사람을 막 불 붙이고 있잖아.
어.
아까 우리가 못 간 데 가자.
못 간 게 어디?
아까 어떤 경비원 아줌마가 여기 첫 번째 여기로 가자.
아, 거기 안 갈 건, 우리 다른 데 갈 건데?
왜?
아빠.
어?
왜 너무 싶은데? 나도 여기 가고 싶은데.
어, 폭포. 오, 와, 이거 진짜 이런, 일단 진짜일 거 아니야.
떨어지냐 아웃.
떨어지면 아무, 야, 떨어지면 이건 사망인데?
사막. 지금 완전 사막이다. 기왕이랑 조고 도쿄까지 찬주는 그때 죽을 때까지.
어, 황금의 방이다, 황금의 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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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황금을 보러 간다. 아니, 이건
아니, 은두기 은두기?
금도끼.
너 왜 저기서 나와?
하나, 둘, 셋.
아, 근데 아빠 이거 웬만하면 떨어지겠다.
핸드폰? 괜찮아.
내 몸이야.
면세점 냄새 나는데?
응?
면세점 냄새.
아, 진짜? <laughs> 프랑스 지하 동굴이었어. 야, 해골 있다, 해골.
어디? 어디?
여기 어디? 어? 방금 봤는데 어디 갔어?
또 나와.
여기.
어? 여기 있다.
오.
어, 해골이다. 어, 해골 간다.
<laughs>
해골이, 아까 해골이 할아버지처럼 등을 이렇게 가고 어떨고 가고 있었어. 아까 해골이 갈 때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갔어.
진짜? 역시 해골이라 그런가? 뭐야, 사람 같이, 야, 같이 있으면 엄청 징그러운 거 아니야? 야, 구해줘.
여기가 있는데 아직 안 한대.
야, 완전.
아.
야, 이 강가봐, 이거. 이 신기해 보인데?
그런데?
야, 이거 실화냐, 실화.
싫어. 나가자. 무서워. 게임이 안 나와. 엄마 빨리 가요. 무서워요. 엄마, 엄마. 엄청 더워. 엄마 가까이 가요. 무섭다,
와, 여기 진짜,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
탈출해요, 빨리.
왜 무서워?
네.
얘가 뭐가 무서워?
심상치지 않아요.
심상치가 않아? <laughs>
그러니까.
오, 조심.
그러니까요. 봐봐요. 심상치지 않잖아요.
여기는, 동굴의 제왕?
와!
오, 야, 용이다, 용.
근데 원숭이도 있어.
원숭이가 아니라 쟤는
얘는 뭐야?
쟤 걔 아니야, 걔? 골룸? 심상치가 않대. 빨리 탈출해야 된대.
계속 그 얘기하네. 뭐가 나올 것 같아?
뭔가 귀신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저 후레쉬 잘 갖고 있지?
근데 이렇게 캐치볼도 여기는 다 신발치는 뭔가 순대 냄새나.
순대?
아, 순대.
순대?
순대.
순대.
순대 냄새.
어? 갑자기 새우젓?
내가 빨리 짠
아까 거긴가?
지금
어, 이제 끝인 것 같은데?
여기도 아까 우리 뭐 하는 거야?
야, 운동되네.
싼 이유는 있었다.
어, 이거 재밌는데?
아, 그래?
어.
이렇게 진짜 일을 했나 봐.
어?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이렇게.
잠깐만요. 아, 요, 아, 다, 이, 알, 울, 파. 아빠, 아까 여기 어디서 어떤 영화 본 데잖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원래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었나 봐.
진짜 어른들 모시고 가기엔
빨리 가고 있어.
어.
빨리 가. 나 심전지도 않아.
이거 끝이 아니었어.
어, 끝이 아니었어.
아까 내가 밑을 봤는데 이거밖에 못. 동물이라고 했어. 엄마 동물이라고 했어?
동굴, 동굴.
나 여기서 신기하지도 않은데? 자동차에 자기 가야지.
일로 가야 되지?
응.
자, 슬슬 가보자, 이제.
뭐예요?
그토록 원했던.
드디어 VR 체험. 쉬고 있어? 엄마야, 거꾸로 섰다.
우리 이거 하나야? 우리 이거 하나만 하는 거야?
어. 하나밖에 안 돼. 우리 때, 응.
근데 퀄리티가 내 그 뒤쪽도 봤거든?
좋아?
CG가 뒤에까지 다 있어. 위, 아래, 뒤.
아, 진짜?
맞아, 맞아.
어.
어, 나 모르겠어.
맞아, 맞아.
뭘, 내가 앞에만 봤는데?
응, 나도 뒤로도 봤어.
밑에, 위에, 뒤에
오,
막 졸정하이처럼 생겼어.
다 있어. 어.
되게 잘 만들었다. 무섭진 않지?
아니, 재밌어.
어, 여기 바이킹을 타서 그런지 이 정도는 껌이네?
어, 뻥이네.
뭐야, 갑자기 여기 바뀌어.
이거 진짜 놀이기구 타는 거 같지, 그지?
응.